악한 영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음식이 있어요. 악한 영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무슨 음식이요? <laughs> 악한 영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이건 뭐, 응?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좋아하는 음식. 그, 그는 무슨 음식이요? 미워하는 음식. 미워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사 절 말씀 보면 미워했다잖아요. 그 다음에 더욱 미워했다. 오 절과 팔 절 말씀에 더욱 미워했어요. 요셉이 말을 이 꿈 이야기 할 때마다 더욱더욱 미워해. 그 다음에 시기하는 마음. 십일 절 보면 시기했다 그래. 이러한 마음이 악한 영이 그렇게 달콤하게 먹는 이 음식이란 말이에요. 이 음식. 예? 이 음식을 덥석 받아먹는 자가 누구냐? 이 악한 영이 덥석 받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품을 때 악한 영이 들어와갖고 이들의 마음속을 움직여서, 생각을 움직여서 어떻게? 죽이기를 꾀한다. 죽이기를 꾀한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보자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꾼 꿈은 누가 준 꾼 꿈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인 줄을 요셉의 형제는 전혀 생각 못하는 거예요. 그러죠? 전혀 생각 못하는 거예요. 개꿈인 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형제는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 이야기를 그냥 한쪽 귀를 듣고 한쪽 귀 흘려보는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판에 팍 새긴 거예요. 그러죠? 팍 새긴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그렇게 마음판 팍 새기면 좋겠어. 응? 그, 그러면 그 마음판에 딱 새기고 어떤 사람은 요셉 형들처럼 죽이고 싶은 마음도 생길 것이고, 어떤 분들은 아멘하고 그냥 받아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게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니까 막 한쪽에 있다 한쪽 흘려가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제가 지어낸 얘기 아니고 성경에 다 있는 얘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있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뭐라 그래? 살인하는 자다. 뭐가 없다 그래? 그들 속에 영생이 없다는 거예요. 영생이 없다는 것은 뭐가 있다는 얘기죠? 마귀가, 악한 영이 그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는 살인한다. 이게 살인한 꼭 탁 죽여서가 아니라 그 속에 미리 약한 영이 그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다. 악한 영이 이, 이 마음을, 이 미워하는 마음을 덥석 물어버렸다는 것이요. 그게 이제 살인한 자다 이 말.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팔 장 사십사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어떤 사람이요? 어떤 자요? 살인자다. 살인한 누가? 마귀가. 그래서 마귀가 네 애비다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살인자가 되는 거야. 누가 죽여요? 마귀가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그러죠? 죽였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은 줄 알았던 그 예수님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게 되자 마귀의 밥이 된 살인자가 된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랑하는 동생이 저 멀리 오는 것을 보고 형들이 살인의 미수를 지으면서 요셉을 죽이기를 꾀하고 죽인 후에 처리하는 방법까지 논, 논의했어요. 이 모습이 뭐예요? 정말 무서운 악한 영이 밥이 되는 순간이에요. 요즘 우리 주변에 이러한 악한 영의 밥그릇이 많아요. 개인이든 회사든 가정이든 국가든. 뭐 하면 어떻게 하면 죽일까? <laughs> 어떻게 하면 저것을 막 몰살시킬까? 북한도 그러고 남한도 그러고 다 그것만 궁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 보이지 않는 악한 영이 얼마나 식사를 풍성하게 뭐 풍성하게 날마다 배부르게 먹고 있을까 생각하니 두렵고 두려운 겁니다. 응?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참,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아, 베드로 사도는 자꾸 바울 사도만 얘기하네. <laughs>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얘기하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한번 읽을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함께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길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가 뭐예요? 우는 사자같이. 누구를 찾아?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삼킬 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왜, 왜, 왜 울까요? 사자가 왜 울어요? 배고파서 우는 거예요. 배고파서. 아, 우는 거예요. 어디 먹을 것이 없나 하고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먹고 싶은 그 음식이 뭐라고 했어요? 이 미워하는 마음, 이 미워하는 마음. 삼키고 먹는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 그래서 천국, 하늘의 축복, 천국의 축복을 듣는 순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순간 속에 묘한 싫어하는 감정, 미워하는 감정이 끌어올리는 순간 마귀가 있다가 덥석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 마귀 밥이 되면요, 딴 생각 안 들어요. 어떻게 하면 죽일까? 어떻게 하면 말살시킬까? 어떻게 하면 없애버릴까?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수록 할수록 마귀는 덥석덥석 내 안에 들어와서 먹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의 축복을, 말씀을 이렇게 유대인들이 전했을 때 유대인들이 반응이 어땠어요? 아, 아멘, 아멘, 환영합니다. 아멘! 이렇게 두 팔 벌리면서 아멘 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구 절 보니 너무나 뜻밖의 반응이 보이는 거예요. 함께 볼까요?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어디에서 말씀을 전했어요? 성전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유대인들이 들었던 사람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돌을 들어. 성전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질 위험한 시기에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전했더니 하늘의 축복의 말씀을 전했더니 조상 대대로부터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 말씀을 달달 외웠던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살인의 마음, 살인의 눈빛을 발했다는 거예요. 그런 게 예수님 어때요? 숨어서 숨어서 피했다는 거예요. 숨어서 숨어 성전에 나가십니다. 얼마나 군중들이 양 돌을 들을 것이에요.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빠져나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요? 무서워서? 아니요. 때가 아니에요. 때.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예수님께 전한 하늘의 말씀을, 축복의 말씀을 듣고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료하는 순간 누구의 밥이 된 거예요? 마귀의 밥이 된 거예요. 이게 삼켜버렸다는 거예요. 마귀의 밥. 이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게 참 위험하면서도 또 축복되면서도 위험한 거예요. 마귀의 밥이 되느냐, 예수님의 밥이 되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이게 판가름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밥이 되느냐, 마귀의 밥이 되느냐예요.